5월 2일 오늘 통독 부문은 역대상 4장부터 6장까지 말씀입니다. 역대상 4장. 유다의 아들들은 베레스와 헤스론과 갈미와 훌과 소발이라. 소발의 아들 르아야는 야하스를 낳고, 야하스 아후메와 라하스를 낳았으니 이는 소라 사람의 종족이며, 에담 조상의 자손들은 이스라엘과 이스마와 잇바스와 그들의 매제 하술렐 보니와. 그들의 아버지 분우엘과 후사의 아버지 에세리니 이는 다 베들레헴의 아버지 에브라다의 마다들 후의 소생이며 드고아의 아버지 아수울의두 아내는 헬라와 나아라라 나아라는 그에게 아웃삼과 헤벨과 데문이와 하하하스타리를 낳아 주었으니 이는 나아라의 소생이요 헬라의 아들들은 세렛과 이소할과 에련나니며 고스는 아눕과 소베바와 하룸의 아들 아하헬 종족들을 낳았으며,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래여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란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수아의 형 글룹이 무희를 낳았으니, 무힐은 에스돈의 아버지요. 에스돈은 베드라바와 바세아와 이르나스의 아버지 드힛나를 낳았으니 이는 다 레가 사람이며 그나스의 아들들은 온니엘과 스라야요. 온니엘의 아들은 하다시며 무어 노대는 오브라를 낳고 스라야는 요압을 낳았으니 요압은 게아라심의 조상이라. 그들은 공장이었더라. 여분 내의 아들 갈렙의 자손은 이루와 엘라와 나암과 엘라의 자손과 그나스요. 여할렐렐의 아들은 십과 시바와 디리아와 아사레리오, 에스라의 아들들은 예델과 메렛과 에벨과 얄론이며, 메렛은 미리암과 삼매와 에스드모아의 조상 이스바를 낳았으니, 이는 메렛이 아내로 맞은 바로의 딸 비디아의 아들들이며, 또 그의 아내 여우디아는 그들의 조상 예렛과 소고의 조상 헤벨과 사노아의 조상 여우디에를 낳았으며, 나아미 누인 호디아의 아내, 아들들은 가미사람 그일라의 아버지와 마아가사람 에스트모하며 시몬의 아들들은 암론과 린나와 벤하난과 딜로니요 이시의 아들들은 소힛과 벤소힛이더라. 유다의 아들 셀라의 자손은 네가의 아버지 에루와 마레사의 아버지 라다와 하 세마포 짜는 자의 집곧 아스베아의 집 종족과 또 요김과 고세바 사람들과. 요아스와 모압을 다스리던 사랍과 야수빈의 해민이 이는 다옛 기록에 의존한 것이라 이 모든 사람은 토기장이가 되어 수풀과 산울 가운데 거주하는 자로서 거기서 왕과 함께 거주하면서 왕의 일을 하였더라 시몬의 아들들은 느무엘과 야민과 야립과 세라와 사울이요 사울의 아들은 살룸이요 그의 아들은 밉삼이요 그의 아들은 미스마요 미스마의 아들은 한무엘이요. 그의 아들은 사꾸리오, 그의 아들은 시무이라. 시무이에게는 아들 열 여섯과 딸 여섯이 있으나 그의 형제에게는 자녀가 몇이 못되니 그들의 온 종족이 유다 자손처럼 번성하지 못하였더라. 시무은 자손이 거주한 곳은 브엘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빌하와 에셈과 돌랏과 부드웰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뱃말가못과 하살수심과 벳비리와 사라이민이. 다윗 왕 때까지 이 모든 성읍이 그들에게 속하였으며 그들이 사는 곳은 에담과 아인과 림문과 도겐과 아산 다섯 성읍이요 또 모든 성읍 주위에 살던 주민들의 경계가 바알까지 다다랐으니 신문 자손의 거주지가 이러하고 각기 계보가 있더라. 또 메소밥과 야물렛과 아마시아의 아들 요사와 요엘과 아시엘의 증손 스라야의 손자 요시비아의 아들 예후와 또엘요에네와 야고바와 여소하야와 아사야와 아디엘과 여시미엘과 브나야와또 스마야의 오대손 시무리의 현손 여다야의 증손 알론의 손자 시비의 아들은 시사이니 여기 기록된 것들은 그들의 종족과 그들의 가문의 지도자들의 이름이라 그들이 매우 번성한지라 그들이 그들의 양 떼를 위하여 목장을 구하고자 하여 골짜기 동쪽 그돌 지경에 이르러 기름지고 아름다운 목장을 발견하였는데 그 땅이 넓고 안정되고 평안하니, 이는 옛적부터 거기에 거주해 온 사람은 함의 자손인 까닭이라. 이 명단에 기록된 사람들이 유다왕 히스기야 때에 가서 그들의 장막을 쳐서 무찌르고, 거기에 있는 모은인 사람을 쳐서 진멸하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살고 있으니, 이는 그들의 양 떼를 먹일 목장이 거기 있음이며, 또 시몬 자손 중에 500명이 이시야들 블랴다와 느아리아와 느바야와, 우시엘을 두목으로 삼고 세일산으로 가서 피신하여 살아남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오늘까지 거기에 거주하고 있더라. 역대상 5장. 이스라엘의 장자 루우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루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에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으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은 한옥과 발루와 해수론과 갈미요 요엘의 아들은 스마야요. 그의 아들은 고기요. 그의 아들은 시무이요. 그의 아들은 미가요. 그의 아들은 르아야요. 그의 아들은 바알이요. 그의 아들은 브에라임이 그는 루벤 자손의 지도자로서 아수르 왕 디글라 빌레셀에게 사로잡힌 자라. 그의 형제가 종족과 계부대로 우두머리 된 자는. 여이엘과 스가리아와 벨라니 벨라는 아사스의 아들이요 세마의 손자요 요엘의 증손이라 그가 아루엘에 살면서 느보와 바알무운까지 다다랐고 또 동으로 가서 거주하면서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광야 지경까지 다다랐으니 이는 길라앗 땅에서 그 가축이 번식함이라 사우랑 때에 그들이 하갈 사람과 더불어 싸워 손으로 쳐 죽이고 길라앗 동쪽 온 땅에서 장막에 거주하였더라. 갓 자손은 루벤 사람을 마주 대하여 바산 땅에 거주하면서 살르가까지다다랐으니 우두머리는 요엘이요 다음은 사밤이요 또야네와바산의산 사바시요 그 조상의 가문의 형제들은 미가엘과 무슬람과 세바와 요레와 야간과 시아와 에벨 일곱 명이니 이는 다 아비하일의 아들들이라 아비하일은 후리의 아들이요 야로아의 손자요. 길라스의 증손이요. 미가엘의 현손이요. 여시세의 오대손이요. 야도의 육대손이요. 부스의 칠대손이며. 또 군의의 손자 압디엘의 아들 아이가 우두머리가 되었고 그들이 바산 길라스와 그 마을과 사론의 모든 들에 거주하여 그 사방 변두리에 다다랐더라. 이상은 유다왕 요담때와 이스라엘왕 여로보암 때의 족보에 기록되었더라. 루벤 자손과 갓사람과 문하세 반지파에서 나가 싸울 만한 용사, 곧능히 방패와 칼을 들며 활을 당겨 싸움에 익숙한 자는 44,760명이라. 그들이 하갈사람과 여두루와 나비스와 노답과 싸우는 중에 도우심을 입었으므로 하갈사람과 그들과 함께 있는 자들이 다 그들의 손에 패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싸울 때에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습니라 그들이 대적의 짐승 곧 낙타 5만 마리와 양 25만 마리와 낙위 2천 마리를 빼앗았으며, 사람 10만 명을 사로잡았고 죽임을 당한 자가 많았으니, 이 싸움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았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땅에 거주하여 사로잡힐 때까지 이르렀더라. 문하세 반지파 자손들이 그 땅에 거주하면서 그들이 번성하여 바산에서부터 바알 헤르몬과 스니일과 헤르몬산까지 다다랐으며, 그들의 족장은 에벨과 이시와... 엘리엘과 야스리엘과 예레미아와호다위아와 야데일이며 다 용감하고 유명한 족장이었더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땅 백성의 신들을 가늠하듯 섬긴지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아수르 왕 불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아수르 왕 디글라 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곧 루벤과 갓과 문하세 반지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불과 하라와 고산 강가에 옮긴지라. 그들이 오늘까지 거기에 있으니라. 역대상 6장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무라리오, 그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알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오. 아므람의 자녀는 아론과 모세와 미리암이오. 아론의 자녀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라아살과 이다말이며, 엘라아살은비누아스를 낳고, 비누아스는 아비수아를 낳고, 아비수아는 붓기를 낳고, 붓기는 우시를 낳고, 우시는 스라히아를 낳고. 스라히아는무라옷을 낳고, 무라옷은 아마리아를 낳고, 아마리아는 아이둡을 낳고, 아이둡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이마스를 낳고, 아이마스는아사랴를 낳고, 아사리는요하나을 낳고, 요하나은아사리를 낳았으니, 이 아사리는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세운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한 자이며, 아사리는 아마리아를 낳고, 아마리아는 아이둡을 낳고, 아이둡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살룸을 낳고, 살룸은 힐기야를 낳고 힐기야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 스라야를 낳고 스라야는 여우사닥을 낳았으며 여호와께서는 부갓네살의 손으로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을 옮기실 때에 여우사닥도 가니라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무라리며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림니와 시므이요 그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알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무라리의 아들들은 말리와 무시라. 그 조상에 따라 레위의 종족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자는 곧 그의 아들 린니요, 그의 아들은 야시요, 하 그의 아들은 신마요 그의 아들은 요아요, 그의 아들은 이또요 그의 아들은 세라요, 그의 아들은 여아들의이며그아들에게서 난자는 곧그 아들은 암미나답이요, 그의 아들은 고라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요, 그의 아들은 엘가나요, 그의 아들은 에비아사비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오. 그의 아들은 우리엘이오. 그의 아들은 우시아요. 그의 아들은 사울이라. 엘가나의 아들들은 아마세와 아이모시라. 엘가나로 말하면 그의 자솔은 이러하니 그의 아들은 소베요. 그의 아들은 나하시오. 그의 아들은 엘리아비오. 그의 아들은 요로하미오. 그의 아들은 엘가나라. 사무엘의 아들들은 마다들 요엘이오. 다음은 아비아라. 우라리에게서 난 자는 말리오 그의 아들은 림리오 그의 아들은 시무이요 그의 아들은 우사요 그의 아들은 시무아요 그의 아들은 학기아요 그의 아들은 아사야더라 언약궤가 평안을 얻었을 때에 다윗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찬송하는 직분을 맡긴 자들은 아래와 같았더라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성전을 세울 때까지 그들이 회막 앞에서 찬송하는 일을 행하되 그 계열대로 직무를 행하였더라 직무를 행하는 자와 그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 아세 자손 중에 해만은 찬송하는 자라. 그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요. 사무엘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요호람의 아들이요. 요호람은 엘리엘의 아들이요. 엘리엘은 도아의 아들이요. 도아는 숲의 아들이요. 숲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마아세 아들이요. 마아스는 아마세의 아들이요. 아마세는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아사랴의 아들이요. 아사라는 스바냐의 아들이요. 스바냐는 다하세 아들이요. 다하슨 아실의 아들이요. 아실은 에비아삽의 아들이요. 에비아삽은 고라의 아들이요. 고라는 이스알의 아들이요. 이스알은 그하세 아들이요. 그하슨 레위의 아들이요. 레위는 이스라엘의 아들이라. 헤만의 형제의 아삽은 헤만의 오른쪽에서 직무를 행하였으니 그는 베레가의 아들이요. 베레가는 시무아의 아들이요. 시무아는 미가엘의 아들이요. 미가엘은 바세아의 아 아들이요. 바세아는 아말기야의 아들이요. 말기야는 에드니의 아들이요. 에드니는 세라의 아들이요. 세라는 아다야의 아들이요. 아다야는 에단의 아들이요. 에단은 신마의 아들이요. 신마는 시무이의 아들이요. 시무이는 야하의 아들이요. 야핫은 게르손의 아들이요. 게르손은 레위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무라리의 자손 중 그의 왼쪽에서 직무를 행하는 자는 에단이라. 에단은 기시의 아들이요. 기시는 앞뒤의 아들이요. 앞뒤는 말룩의 아들이요, 말룩은 하사바의 아들이요, 하사바는 아마시아의 아들이요, 아마시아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힐기야는 암시의 아들이요, 암시는 바니의 아들이요, 바니는 세멜의 아들이요, 세멜은 말리의 아들이요, 말리는 무시의 아들이요, 무시는 무라리의 아들이요, 무라리는 레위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의 집 장막의 모든 일을 맡았더라. 아론과 그의 자손들은 번제단과 향단 위에 분양하며 제사를 드리며 지성소의 모든 일을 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의 모든 명령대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아론의 자손들은 이러하니라 그의 아들은 엘라사리요 르 그의 아들은 비느아스요 그의 아들은 아비수아요 그의 아들은 북기요 그의 아들은 우시요 그의 아들은 스라히아요 그의 아들은 무라요시요. 그의 아들은 아마랴요 그의 아들은 아이두비요. 그의 아들은 사도기요. 그의 아들은 아이마스이더라. 그들이 거주한 곳은 사방지계 안에 있으니 그들의 마을은 아래와 같으니라. 아론 자손 곧 그앗 종족이 먼저 제비 뽑았으므로 그들에게 유다 땅의 헤브론과 그 사방 초원을 주었고 그러나 그 성의 밭과 마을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며 아론 자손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헤브론과 림나와 그 초원과 야띨과 에스드모아와 그 초원과 힐렌과 그 초원과 드빌과 그 초원과 아산과 그 초원과 베세메스와 그 초원이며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개바와 그 초원과 알레멧과 그 초원과 아나돗과그 초원을 주었으니 그들의 종족이 얻은 성이 모두 13이었더라. 그앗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절반지파 즉 문하세 반지파 종족 중에서 제비뽑아 열성읍을 주었고 게르손자손에게는 그들의 종족대로 이사갈지파와 아세르지파와 납달리지파와 바산에 있는 문하세지파 중에서 열세 성읍을 주었고 무라리자손에게는 그 종족대로 루벤지파와 갓지파와 스불론지파 중에서 제비뽑아 열두 성읍을 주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 모든 성읍과 그 목초지를 레위 자손에게 주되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므온 자손의 지파와 베냐민 자손의 지파 중에서 이 위에 기록한 여러 성읍을 제비 뽑아 주었더라 그앗 자손의 몇 종족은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성읍을 얻어 영토를 삼았으며 또 그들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에브라임 산중 세겜과 그 초원과 게셀과그 초원과 용무암과 그 초원과 벳호론과 그 초원과 아이알론과 그 초원과 가드림문과 그 초원이며 또그아자손의 남은 종족에게는 문하세판 지파 중에서 아넬과 그 초원과 빌루암과그 초원을 주었더라. 게르손자손에게는 문하세판 지파 종족 중에서 바산의 골란과 그 초원과 아스타롯과 그 초원을 주고 또 이사갈 지파 중에서 게데스와 그 초원과 다브랏과그 초원과 라못과 그 초원과 아넴과 그 초원을 주고 아셀 지파 중에서 마살과 그 초원과 압돈과 그 초원과, 후곡과 그 초원과, 르혹과 그 초원을 주고, 납달리 지파 중에서 갈릴리의 게데스와 그 초원과, 한몬과 그 초원과, 기라다임과 그 초원을 주니라. 무라리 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스블론 지파 중에서 림모노와 그 초원과, 다볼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 요단 건너 동쪽 곧 여리고 맞은편 루벤 지파 중에서 광야의 베셀과 그 초원과, 야사와 그 초원과, 그대못과 그 초원과, 메바과그 초원을 주었고, 또 가치파 중에서 길르앗의 라못과 그 초원과, 마하나임과 그 초원과, 헤스본과 그 초원과, 야셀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